우리 하나님께 5장 찬송입니다. 이천지간 만물들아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천지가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예, 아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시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와 함께 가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내어 내려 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아멘.
나의 영혼 기쁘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늘 기쁨과 즐거움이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설교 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0장입니다. 1절부터 좀 길은데요. 우리 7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천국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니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는 품꾼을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천국에 대한 비유 말씀입니다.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 포도원의 집주인과 같다라고 이렇게 천국을 이렇게 비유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 뭐 이 20장의 이렇게 비유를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 우리 한창 일하고 그 젊었을 때 새벽 시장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새벽 시장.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어떤 일을 할 사람 손들어 가지고 쭉 태워가지고 쫙 떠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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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래가지고 하루 일당을 받고 또 그 집에 돌아가는 그런 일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이제 상당히 이 말씀이 저에게는 실감이 갑니다. 알 수가 있고요. 또 그러나 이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은 좀 이해 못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우리 자본주의 국가에서 사는 어떤 우리에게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좀 비경제적인 그런 결정을 하며 포도원을 운영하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라는 겁니다. 이렇게 운영하면 그냥 포도원 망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야, 어떻게 이러냐. 주로 많은 효과를, 작은 것을 투자해가지고 최대 효과를 끄집어내야 되는 것이 경영자의 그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영을 못하게 되면 경영자로서 잘리게 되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끝없이 관리하고 경쟁을 붙이고 또 노동력이 이게 또 이렇게 증가되고 이렇게 노동 생산성이 증가되는 그러한 것들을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오늘 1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그 이 비유를 보게 되면은 전혀 그런 것과 관계없는 전혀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은 주인과 같다. 우리 주인의 생각이 어떤가, 그 주인의 관점이 어떠한가, 주님은 어떤 마음을 가졌는가를 갖다가 바르게 바르게 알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가서 일꾼들을 선발해서 포도원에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제3시에 나가서 또 일꾼들을 포도원에 보냅니다. 그러니까 우리 현재 시간으로는 9시 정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6시, 12시 정오에 또 나가서 또 품꾼들을 모아가지고 포도원에 보내고요. 9시에, 그러니까 오후 3시에 또 나가서 품꾼들을 포도원에 보냅니다. 그리고 또 11시에, 이제 11시를 한다면 아마 이제 해가 질 때 예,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도 나가서 또 품꾼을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그렇게 5번씩이나 열심히 가서 놀고 있는 사람들을 포도원에 보내고 놀고 있는 사람을 포도원에 보내고 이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 주인의 마음은 왜 그랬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5번씩 나가서 놀고 있는 그 사람들을 포도원에 보내냐는 겁니다.
돈 주고 싶어서.
돈 주고 싶어가지고 상을 주고 싶어서. 예, 이들은 모두가 가장들입니다. 자기가 오늘 하루 일하지 못하면은 온 식구가 굶을 수 있는, 굶게 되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납니다. 오늘 내가 일을 해서 우리 가족들 잘 먹이고 또 입힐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근심 속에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새벽 시장에 나갑니다. 불안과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다. 근데 주인은 그런 사회적 현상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평안케 하기 위해서, 기쁨을 주기 위해서 아침 일찍, 그들이 아침 일찍 나왔듯이 주인도 아침 일찍 나가서 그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도원에 보냅니다. 주인이 한다면 좀 느긋하게 밤 늦게까지, 아니 아침 늦게까지 푹 쉬다가 한번 나가볼까 하고 일어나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불안에 떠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찍 일어나서 그 사람들을 포도원에 데려갑니다. 일을 시킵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생각이고 또 계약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 순간부터 우리 하나님은 그 아담을 만나셨고 약속하십니다. 여인의 후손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끝없이 끝없이 주의 종들을 보내시사 이 땅에서 신음하고 피곤에 지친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수많은 시간들을 또 주의 종들을 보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불안과 근심과 걱정을 해소시킵니다.
그리고 그 불안과 걱정과 근심이 기쁨으로 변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야, 오늘도 굶지 않겠구나. 야, 오늘도 하루 일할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그런 마음에 기쁨이 넘치게 되고 힘을 내서 또 열심히 일하게 되는 것이죠. 기쁨이 넘치는 그 속에서 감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가 일어납니다. 아, 나를 택해 주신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라고 생각하고 또 말을 했을 겁니다. 야, 이리 와. 아무개 이리 와. 그럴 때, 아, 감사합니다 하고 펄쩍 뛰었을 겁니다. 예, 그런 마음으로 그들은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근데 문제가 일어납니다. 11시에 부름을 받고 포도원에 들어와서 일한 사람들, 겨우 1시간 정도밖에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겁니다. 1시간밖에 일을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그걸 보는 순간에, 아, 우리는 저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겠다. 한 2달란트, 또 많게는 3달란트까지를 생각하면서, 달란트가 아니라 데나리온을 생각하면서 기대를 했습니다. 기대하는 속에서 실망이 일어나게 되고 불평과 원망이 일어납니다. 기대가 무너집니다. 똑같이 하루 종일 일한 사람이나 1시간 일한 사람이나 한 데나리온을 이렇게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자기를 선택해 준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해가 저물 때, 하루 일과가 마칠 때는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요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똑같습니다. 기쁨 있고 환희와 감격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구원을 받았을 때 그 놀라운 기쁨 있고 감격이 있었습니다. 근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점차 그 기쁨과 감격을 잃어버리고 입에서는 불평과 원망이 스멀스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주인이 베풀으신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하루 11시간 일했다. 그럴 때 마땅히 나는 이만큼 받아야 된다. 라는 나의 권리를 생각할 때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적 비교를 합니다. 아, 저 사람은 1시간밖에 안 일하는데 한 데나리온을 받고 나는 10시간 일했는데 동일하게 그것을 동일하게 취급하는 것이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마땅히 나는 저보다 10배를 더 많이 가져야 할 권리가 있다라는 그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불평과 원망이 시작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삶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 나를 택해 주셨다는 사실, 내 인생 속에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다는 그 사실, 그 사실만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뻐하며 감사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언제부터인지 내가 마땅히 누려야 될, 마땅히 취해야 될 그 어떤 권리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우리 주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 한 데나리온을 가지고 집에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인의 자비로움을 망각합니다. 불안에 떠는 그 사람에게 일을 시켜가지고 한 데나리온을 주면서 그 가족 전체가 기쁨과 즐거움 속에 즐거움에 누리도록 하는 그 깊고 오묘한 그 주인의 마음과 생각을 헤아리지 못하고 또한 불평과 원망하는 그 사람들에게 네 거나 가져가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11시에 부름을 받은 사람은 하루 종일 불안과 걱정 속에 있었던 겁니다. 그에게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 자는 그 말이 무엇입니까? 처음에 부름 받았는데 기쁨과 감사를 지속시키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으로 그의 인생 마지막 하루를 끝내는 그 인생을 불쌍히 안타깝게 여기는 겁니다. 그 인생이 처음엔 불안과 근심과 걱정이 쭉 있다가 마지막에 선택을 받아가지고 너무나 기쁜 나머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그 사람을 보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다시 기억하면서 기쁨과 감사 속에 이 하루를 계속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의 생의 마지막까지 그 놀라운 기쁨과 감사를 계속 지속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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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무엇이 간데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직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일할 수 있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십시고 지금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지켜 보호하여 주셨습니까? 다시 한번 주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가 잃어버렸던 감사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잃어버렸던 기쁨과 감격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다시 한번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시고 기쁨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 모든 삶 속에 감사가 넘치는 놀란 아버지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